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아침 오전입니다. 자, 새벽부터 우리 XRP에 대해서 지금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XRP가 최근에 가격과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새로운 지갑을 그리고 기록을 세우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지금 두 가지가 겹쳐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좋은 소식부터 들어봐야겠죠. 첫 번째 소식은 리플이 2주 사이에 30% 넘게 급등을 하면서 고래 및 세력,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기관 투자자와 검은머리 외국인을 비롯해서 많은 국가의 기업들이 우리 XRP에 대해서 엄청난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여기서 최근에 시장가로 그들이 매수를 하다 보니까 주가도 어쩔 수 없이 급등이 되고 있는 그런 현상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고래를 비롯한 세력들은 우리 리플 XRP에 대해서 적극적인 시장의 매수세로 다가가면서 거래량과 또한 신규 지갑의 수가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기대했던 XRP의 고래가 바로 단 한 번에 4억 1200만 개의 코인을 이동을 합니다. 한화로는 약 3,300억이 넘어가는 엄청난 규모의 금액인데, 다양한 거래소로 그들이 코인을 이동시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안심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금리 인상이 하나가 있었죠. 바로 FOMC의 파월이 기준금리를 매파적 동결을 하면서 뉴욕 증시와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국채 금리까지 전부 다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점, 자, FOMC에서 이번에는 금리가 동결이 됐을 뿐 12월 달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 12월 달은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는 스탠스, 즉 인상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90% 확률의 퍼센테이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항상 교훈이라는 게 있죠. 이렇게 잠깐 환희를 주면 개인들은, 즉 개미들은 좋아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장에서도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형성이 되죠. 하지만 12월 달은 파월의 연준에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11월에 금리를 동결하면 12월에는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다라는 발언을 우리는 까먹지 말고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일단 매파적 동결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많은 코인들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지금 4,800만 달러를 넘어서고 있다라는 점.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가 있어요. 고점을 형성시켜 놓고 나서 고점에서 번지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12월 달에 금리 인상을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금리 인상을 한 차례 단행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직 파월이, 즉 FOMC에서 파월 연준이, 그리고 미국에서 생각했던 기준금리가 다 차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0.25% 정도가 비어있는 상황인데 이 지금 0.25를 어떻게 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또 하나는 연설 마지막쯤에 이러한 발언도 했죠. 파월이 금리 인하는 기대하지 말아라. 금리 인하는 내후년에 있을 것이다. 적어도 내년 하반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공포감을 주는 이유는 뭐예요? 만약에 금리를 동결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는 건데 금리를 인상을 했다라고 했으면은 지금 이러한 말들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이 단 한 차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차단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럼 분명히 12월 달에는 금리를 인상시켜 놓고 나서는 자, 이제는 내년은 걱정하지 말아라. 하반기에는 이 기준금리의 인하 스탠스가 나올 것이다 라고 그때 돼서야 좋은 소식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선은 금리가 동결됐기 때문에 이제부터 암호화폐 알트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지, 그리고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죠. XRP 고래가 단 한 번에 3,300억 규모의 엄청난 금액을, 그리고 그 코인을 XRP를 이동을 시키면서 어떠한 계획을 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2주 동안 우리 리플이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면서 30% 넘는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체는 고래이자 세력들이 XRP를 좌지우지 했었던 거죠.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지갑수, 최근에 신규 지갑수가 늘어나면서, 이건 개인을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있는 고래와 세력들의 지갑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지갑수가 늘어나면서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리플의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계단식으로 점진적 우상향을 하고 있는 스탠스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점점점 보다 상승이 가팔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전에 있던 매물을 받아먹고 횡보하다가 여기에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면 또 매도 물량 받아먹어서 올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뺀 다음에 실망 매물 받아서 또 한 번 올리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횡보를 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12월에 금리 인상에 대한 스탠스가 나올 거면서 분명 공포감을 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공포감을 줄 때는 분명 리플에 대한 또 다른 악재도 터트릴 수가 있어요. 누가? 세력들이. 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분명 요 구간에서도 신규 매수자가 달라붙기 시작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개인들을 무조건 털어내고 매도를 시키고 나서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향이 있고, 만약에 여기서 아, 나는 괜찮아, 나는 존버할 거야, 나는 이거 계속 홀딩하고 가지고 갈 거야 라고 한다고 한들, 이러한 지금 너무나 고점에서는 엄청난 폭락, 투매 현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자, 여기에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이 누구예요? XRP 고래잖아요.
이 고래들이 지금 규모를 얼마나 많이 확보를 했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4억 1200만 개 XRP 코인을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나오죠. XRP의 고래는, 그러니까 XRP를 매집해놨던 이 고래들은 2억 4,890만 달러 한화로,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3,335억 원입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지금 환율로 지금 3,300억이 넘어서고 있는데, 이러한 물량을 우리 XRP의 고래들이 엄청난 이체 후에 매도 우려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라고 하죠. 그 말이 뭐예요? 계좌를 나눠서 거래소에서 매집할 때도 똑같이 각국 거래소에서 매수를 했듯이 한 번에 공포감을 줄 때도 하나의 계좌, 하나의 거래소에서 매도가 투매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거래소에서 한 번에 폭락, 즉 엄청난 투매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물량은 XRP에 대해서 최소한 못해도 마이너스 지금부터 20%까지는 뺄 수 있는 엄청난 상당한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얘네들이 물량을 계속 매집했던 이유는 유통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주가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물량을 던지면서 개인들이 같이 투매로 던집니다. 그러면 밑에 구간에서 다시 얘네 차명 계좌로 매수를 합니다. 즉 시장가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물량을 받아놓기만 해요. 그러면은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를 밀고, 던지면서 밀 때 개인들은 공포심에 같이 밀고 같이 매도를 하겠죠. 그럼 밑바닥에서 투매 물량을 다시 매수세로 호가에 걸어놓기만 하면 얘네들은 다시 물량을 받는 거예요. 그래놓고선 다시 주가를 올릴 때 여기서 시장가로 다시 주가를 올리는 이러한 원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최근에 가장 큰 단독 고래, 그러니까 하나의 주체의 세력이 많은 거래소에서 거래로 분류될 수 있는 충격적인 거래가 오늘 XRP와 연결이 되었다. 그러니까 엄청난 물량을, 여기 보이죠? 3천억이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알 수 없는 지갑, 다른 지갑으로 계속 옮기고 있다는 점, 즉 이들은 개인들이 또 따라붙은 걸 안 거예요. 그리고 12월 달에 리플에 대한 새 프로젝트가 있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그 전에 제가 속지 말라고 11월 달에 이 스웰 행사, 분명 스웰 행사에서 실망 매물 분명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11월 달에 두바이에서 열리는 스웰 행사 그거 해봐야 주가에 도움되지도 않아요. 그거 한다고 해서 주가 올라갔으면은 리플 예전부터 모든 찌라시에 다 주가 올라갔어야 됩니다. 그런데 안 올라가고 분명 거기서 또 뭐가 나온다? 실망 매물이 나온다. 그게 개인들의 매물일 거고, 그 매물을 지금 11월 달에 스웰 행사만 바라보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제가 좀 죄송한 말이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11월 이후에 큰 하락이 한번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스웰 행사에 초점을 두지 말고 12월 달에 리플사에서, 그리고 리플사랑 비롯해서 많은 CEO들과 경영진들, 그리고 미국 기업도 참여를 하죠. 애플부터 아마존, 테슬라와 엔비디아까지 많은 기업들이 이 리플의 컨퍼런스에 참여를 하는데, 여기에서 뭐를 한다? MOU와 M&A에 대한 공시를 실시간으로 발표를 합니다. 자, 리플의 CEO가 왜 그날 직접적으로 라이브로 공시를 실시간으로 발표를 한다고 했겠습니까? 이렇게 주가를 조작하는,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조차도 알 수 없게끔 주가를 펌핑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이 언제 나왔었습니까? 7월 달에 우리 리플의 재판 아무도 안 나온다, 내년에 나온다 할 때 갑작스럽게 리플 측에서 재판에 대한 중간 소송에서 승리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80% 이상 폭등을 했잖아요. 이러한 현상을 다시 한 번 더 만들기 위해서 지금 12월 달에 열리는 리플의 컨퍼런스, 즉 많은 대기업들이 참여하는 이 주체를 알고 계셔야 된다. 여기에 새로운 프로젝트까지 있다는 점. 그래서 다만 11월 달에 큰 하락이 있을 수가 있고, 그렇다면 우리는 자, 여기에서 나오는 12월 달에 이 새로운 프로젝트가 뭐냐, 그리고 여기에서 주최하는, 그리고 CEO가 발표하는 플랜은 무엇이냐. 특히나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 기업과의 MOU나 M&A인데, 그러한 소식이 지금 국내에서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이라이트인 이 공식 발표에 대한 자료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그리고 미국 나라 정부에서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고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해당 코인의 기업이나 기업의 CEO들이나 임원진들 혹은 경영진들이 실질적으로 공시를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려주는 곳이고, 이게 기업 CEO들 뿐만이 아니라 해당 기관 투자들 있죠. 여러분들 흔히 알고 있는 뭐 JP모건, 모건스탠리 이런 기관 투자에서도 실시간으로 레포트 보고서를 실시간으로 발표를 하는 곳이에요. 따라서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게끔 공시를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안전한 공신력 있는 공시 사이트인데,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혹시나 사실이 아니거나 팩트 체크가 되어져 있지 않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발언을 하거나 말씀드렸을 때는 저 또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고 사실이 기반된 확실한 정보력들만 여러분들한테 항상 발빠르게 전달해 드린다는 점. 따라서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미국과 유럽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에 소식이 있죠. 소식의 의견과 비트코인, 알트코인 난이 있는데, 자, 카테고리에서 여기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골드, SV, 그 밖에 밑에 여기 알트코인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업비트라든가 빗썸이라든가 여러분들이 뭐 바이낸스라든가 모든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하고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전부 다 나옵니다. 특히나 오늘 업비트 기준으로 이 무비블록 30% 넘게 지금 폭등하고 있죠. 그리고 아하토큰도 오랜만에 10% 넘는 폭등, 셀로도 10% 넘는 폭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코인들 그 밖에도 뭐 에이브라든가 솔라나라든가 디센트럴이라든가 메타버스 테마도 움직이고 있는데, 그러한 코인들은 여기 소식 버튼에 알트코인 들어가시면은 지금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전부 다 나오고, 그리고 5일 전에 나왔던 소식들 보시면은 비트코인 이 기관 투자자가 엄청난 물량으로 연간 최고치를 달성했다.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 비트코인 말고도 알트코인들을 매집하고 있는 이유와 여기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 검색하실 수 있는 이러한 창이 뜨는데 여기다가 뭐 리플 혹은 이더리움 혹은 이더리움 클래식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혹은 오늘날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무비블록 30% 넘게 상승하고 있죠. 그러한 코인들도 여기다가 그냥 검색만 하시면 혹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명을 검색만 하시면은 그리고 여기 옆에 돋보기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가장 맨 처음부터 실시간으로 줄줄이 공시 내용들이 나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오늘 보셔야 될 건 뭐다? 무비블록 그리고 우리 리플 또한 보셔야 되는 이유 연결고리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다가 자, 이렇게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다섯 번째 실시간 공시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여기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12월 달에 컨퍼런스 주최로 열리는 새로운 프로젝트, 즉 리플의 글로벌 대형 행사가 가장 맨 처음 공시에 업데이트돼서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일정이라든가 언제 시작되고 언제 끝나는지에 대한 시간까지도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일정 체크 반드시 하시고 11월 달에 열리는 Swell 행사에 초점을 두지 마셔라. 기대감 없다. 주가 안 올라간다. 대신 그 실망 매물 받아서 12월 애플과 테슬라와 우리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와 그 밖에 많은 CEO들이 참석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공개하는 이 12월 컨퍼런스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 그리고 따라서 혹시나 이 해당 이 공시 사이트를 오늘 처음 보셨거나 혹은 이러한 실시간 공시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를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이쪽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직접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홈페이지에 들어와 주십니다. 그래서 꼭 리플의 실시간 공시라든가 혹은 여기 카테고리의 소식 버튼 아니면은 여기 보도자료에 들어가시면은 기관 투자자들의 실시간으로 이 코인이 왜 올라가고 이 코인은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레포트 보고서라든가 이러한 보도자료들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각국 기업의 CEO들, 코인의 CEO들이 혹은 경영진들이 실시간으로 공시 내용들도 올려주니까 이 공시하다도 꼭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은 왜 상승하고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소통방이 존재합니다. 지금 1200명이 넘게 존재를 하는데 유튜브를 혹시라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소통방 안에서 제가 항상 무료로 모든 정보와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공시 사이트도 여기 상단 카테고리에 공시 사이트 링크를 전부 다 이렇게 걸어놨으니까 여기 화살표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공시 사이트 링크가 뜨실 텐데 여기 총 5개가 나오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고 계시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부터 총 5곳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한 곳만 참고를 하지 마시고 다양한 정보를 여러 곳에서 조합해서 병합을 하셔가지고 시시때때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으셨으면 하고, 혹시나 이 단체 톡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705에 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단체 톡방에 대해서도 초대 링크를 함께 발송해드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계속 채팅이 이루어지고 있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까지 인증도 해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또한 출근길에도 항상 영상을 매일 틀어놓는다, 이런 식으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얻으시고 또한 정보로 인해서 수익도 얻어가시니까, 그러니까 원래 매매를 혼자 하셨을 때보다 손실이 줄어들고 확실히 정보에 의한 매매는 수익을 가져다 준다라는 점, 따라서 여러분들 이 단체 톡방도 늦지 말고 들어오셔서 뒤늦게라도 제가 항상 새벽이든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실시간으로 새로운 소식들이 나왔을 때는 스크랩을 해서 바로바로 링크를 엿다가 올려드립니다. 따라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지 않을 때도 다양한 이런 공시 내용들이나 공시 사이트에서 나오지 않는 현지 소식들도 여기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서면서 7만 명을 돌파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항상 영상을 봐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이 사랑을 표하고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1인당 한 장씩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꽝은 없지만 이벤트가 이제 조만간 종료가 되니까 끝나기 전에 한 장씩 받아가시고, 참고로 어제나 엊그저께 한 장씩 받아가셨던 분들은 또 달라고 하시면 안 되고, 자, 영상 상단이나 혹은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자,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서 다 사용하실 수 있고, 커피뿐만이 아니라 스무디나 에이드나 티 종류 혹은 사이드 메뉴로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다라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우리 XRP 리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12월 달에 열리는 새 프로젝트다. 그리고 여기에 최대 관심사는 바로 M&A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떤 기업과 어떻게 병합을 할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합병을 할지 여기에 대해서 가장 타켓을 두고 여러분들이 해당 공시 사이트나 다양한 정보력으로 인해서 많은 공부와 복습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11월 달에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감사합니다.